우리 시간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429장, 찬송가 429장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항상 나아가라. 받은 복을 세어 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모두 세어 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우리 시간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볼 말씀은 시편 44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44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834페이지 시편 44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시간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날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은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아멘. 오늘도 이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잠시 시골에 내려가는 일정이 있으셔가지고 오늘 말씀을 제가 선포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능력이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 되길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 마지막을 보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라고 하면서 3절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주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아가야 됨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우리의 입술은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고 주의 영광을 드러내며 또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감사하는 생활을 해야 됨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도 귀하고 크기 때문에 우리의 입술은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신앙의 고백들을 살아가게 됩니다. 먼저 우리가 감사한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 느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입술을 고백하는 그런 것이 감사라고 하는 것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왜 감사해야 됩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미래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에 대해서 미리 감사하는 것 또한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감사라는 것은 보통 우리가 과거의 것들을 가지고 와서 지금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것을 보통 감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나에게 주신 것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지막으로 더 깊이 생각해보고 기억해야 될 것은 미래에 우리에게 베푸실 것들, 미래에 우리에게 베푸실 은혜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미래에 우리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미래에 우리에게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지만 미래에 우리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미래에 좋은 일이 생기면 좋은 일이 생길 것에 대해서 미리 감사하는 것이고, 또한 어려움이 닥친다고 한다면은 그것에 대해서 미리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하는 것에 대해서 내가 겪은 것들, 내가 직접적으로 겪은 것들을 통해서 감사하기도 하지만 누군가의 간증, 누군가 겪은 것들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듣고 간접적으로 감사하는 것 또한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번째 것입니다. 간접적으로 겪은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44편을 끝까지 다 읽진 않았지만 44편의 9절 이후의 말씀들을 쭉 읽어 나가다 보면은 이 시편의 주인공이 하나님께 의지하는 말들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하나님 도와주옵소서라고 하면서, 그리고 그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릴 수 있는 귀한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면서 간구하며 또 미래에 이루어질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며 고백하는 그런 장면들이, 그런 기록들이 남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편의 주인공이 9절 이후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둘 수 있었던 것은 오늘 읽었던 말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들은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내용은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큰 은혜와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40여 년 동안 애굽 땅에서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들은 많은 큰 어려움들을 겪었습니다. 먼저 애굽 땅에서 그들은 노예 생활을 했지요. 그곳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고통스러운 나날들을 하루하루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의 어려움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는 모습을 보고 또한 그 목소리를 듣고 하나님께서는 그 음성에 응답하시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들에게 여러 가지 것들을 보여주시고 여러 가지 하나님의 능력들을 체험하게 하신 후에 그들을 이끌어내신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애굽 땅에서 나온 뒤에 광야 생활에 첫 발을 내딛자마자 그들은 불만 가득, 불만이 섞인 말들을 하나님께 내뱉기 시작합니다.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고요. 하나님께 그 원망 섞인 말들을 하면서 왜 우리가 이렇게 광야 생활을 해야 되는지, 우리가 이렇게 앞에 홍해를 마주하면서 생명의 위협을 받게 되는지 모르겠다, 우리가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겠다 하는 그런 원망 섞인 말들을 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홍해를 가르시죠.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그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가지 한 가지 하나님에 대해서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향한 감사하는 마음과 감사하는 고백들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게 됩니다. 언제나 어려움이 있을 때 그들을 도와줬던 분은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들을 도와줬던 그 신은 이집트에 있는, 애굽에 있던 또는 그 주변에 있는 다른 힘이 강력한 민족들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도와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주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였던 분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런 모든 것을 통해서 그들의 입술은 하나씩 하나씩 감사의 고백들을 해나가게 되고 그 마음 가운데, 그 가슴 가운데 믿음의 반석들을 하나씩 하나씩 세워나갔던 것입니다. 물이 부족할 때는 또한 그들의 입술 가운데 원망하는 말들이 나오고 그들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을 향하여서 원망의 목소리를 높이지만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복을 베푸사 그들에게 물을 주심으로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그들이 주릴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고기가 먹고 싶다 할 때는 만나와 메추라기로 그들의 주린 배를 채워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광생활 다 끝난 뒤에 뭐라고 합니까? 신발이 해지지 않았고 옷도 해지지 않았고 40여 년 동안 그들의 의복을 책임지신 분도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그런 것들을 그들에게 은혜로 베풀어 주시면서 그들이 감사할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시며 그들이 감사할 수 있는 생활을 해 나가게 합니다. 또한 더 나아가서 가나안 땅을 들어갈 때를 한번 기억해 봅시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들어갔습니까? 그냥 우르르 들어가서 그 땅을 점거하고 그 땅에서 집을 짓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서 이미 살아가고 있었던 이방 민족들, 그 이방 민족들을 모두 다 쫓아내고 그 땅에 거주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무력을 가지고 들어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가나안 땅을 미리 점거하고 있어 그 땅에 미리 살고 있었던 그 이방 민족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민족들과 그들이 섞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힘을 가지고 들어가서 그들과 싸워 그들을 내쫓는 모습이 등장하고 있는데, 말씀 가운데서 오늘 읽었던 그 말씀 가운데서 설명하고 있다시피 그들이 자신들의 힘으로, 자신들이 갖고 있는 칼과 방패로, 자신들이 갖고 있는 화살들로 그들을 내쫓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쫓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호수아 42장 11절부터 13절 말씀을 살펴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요단을 건너 여리고에 이른즉 여리고 주민들 곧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이 너희와 싸우기로 내가 그들을 너희의 손에 넘겨주었으며 내가 왕벌을 너희 앞에 보내어 그 아모리 족속의 두 왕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게 하였나니 너희의 칼이나 너희의 활로서 이같이 한 것이 아니며 내가 또 너희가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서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러신 것이죠. 너희들이 이 모든 것이 이룬 것이 아니다. 너희들이 한 것은 없다. 내가 미리 앞서 그 모든 것을 이루었고 모든 민족들을 내쫓았고 그 땅의 소산물들을 솟아나게 하였고 그 성읍들을 세워서 너희들이 그곳에서 거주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다라고 그렇게 여호수아 42장 11절부터 13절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오늘 읽었던 44편 3절 말씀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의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가 이 시편의 주인공이 깨달음을 얻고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언제나 감사하는 고백을 해야 되는 것만큼 또한 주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우리가 입술 가운데 감사하는 고백은 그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힘이 되기도 합니다. 언제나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기억하는 감사의 생활을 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감사하는 생활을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과거에 겪었던 나의 간증적인 체험의 그런 모습들이 있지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체험한 이야기들을 우리에게 들려주었기 때문입니다. 가장 첫 번째로 근본이 되는 것은 성경 말씀이겠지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 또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신 여호와, 그리고 또한 우리에게 구원의 그 사랑을 깨닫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님의 능력, 모든 것이 이 성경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또한 내가 경험치 못하였던 것들이 나의 이웃의 입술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내가 간접적으로 알게 되고 그들의 간증의 말들을 통해서 우리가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깨닫게 되고, 아, 나도 그렇게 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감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부탁드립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시편 44편 9절 이후의 말씀에서는 시편의 주인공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께서 과거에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베푸셨던 그 능력을 나에게도 베푸셔서 내가 하나님께 그 영광을 드러낼 수 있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런 고백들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44편 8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아직 시편의 주인공의 그 어려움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고 있는 그 도움의 요청을 통하여서 이 시편의 주인공은 아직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치 않았습니다. 경험치 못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시편의 주인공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통해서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그 은혜들을 기억하며 내가 하나님께 감사하리다 라고 고백하고 있고, 그 감사의 고백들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모습이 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귀한 강서제일교회 성도님들께서는 내가 받고 있는, 내가 오늘 나에게 주어진 그 모든 것을 통해서 감사하실 수 있길 바라고, 또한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이 겪게 되는 모든 하나님의 은혜들을 통해서 또한 나 또한 감사하실 수 있길 바라고, 또한 혹 우리 가운데 문제가 있다면 그 문제를 놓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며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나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여러분들의 모든 일 가운데, 모든 삶 가운데 은혜와 복과 형통함을 허락하시고, 또한 여러분들의 입술 가운데 더 큰 감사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더 큰 영광이 드러나게 하실 것을 믿고 나아가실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부탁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베푸신 은혜도 기억하지만 내 주변에 또한 오늘 말씀에서 나왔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베푸신 능력과 은혜를 기억합니다. 우리 입술은 모든 것을 기억하며 모든 것을 붙잡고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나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두 번째로 함께 기도할 때 우리 담임 목사님 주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그 발걸음 가운데 동행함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마지막 세 번째로 기도할 때 우리 강서제일교회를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운데 함께하는 아버지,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아픈 자들, 모든 환우들을 주님께서 능력으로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시간 같이 함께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함께 통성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언제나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시간들을 통하여서 우리가 함께 모여 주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이 시간 가장 먼저 주님께 감사하는 마음을 올려드리고 우리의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오니 하나님께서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간구하며 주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건데 아버지, 우리의 입술을 언제나 주님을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하는 생활을 할 수 있는 우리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을 고백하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언제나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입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하는 귀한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베푸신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놀랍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붙잡고 나아가 아버지, 과거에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붙잡고 나아가 더욱더 귀하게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미래에 우리에게 주어질 그 은혜를 통하여서 아버지 그 모든 것에 소망을 두며 나아가 아버지 우리가 언제나 주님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우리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삶 가운데.